안녕하세요, 여러분. 2016학년도 11월 모의고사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29번 ABC의 각 네모 안에서 문맥에 맞는 낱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Feeling and emotions are crucial for everyday decision making. 감정과 또 감정, 느낌과 감정은 중요합니다. Crucial, important라는 뜻이죠. For everyday decision making. Decision making이 바로 의사결정입니다. 그래서 매일의 의사결정에 중요합니다. The neuroscientist Antonio Damasio, 신경과학자인, neuro란 단어가 바로 신경이라는 뜻이죠. 뉴런, 신경세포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이 사람은 studied people, 사람들을 연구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인가요? 지금 who 이하가 꾸며주고 있지요. Who were perfectly normal, 완전히 보통인 사람입니다. 모든 방법에서 except, 뭐를 제외하고는 for brain injuries. Brain injury가 바로 두뇌 부상, 두뇌 손상이라는 뜻입니다. 두뇌 손상을 제외하고는 완전히 보통 사람인 사람들을 연구했습니다. Brain injury에 대한 설명이 또 여기 나오고 있죠. 바로 그들의 감정 체계를 손상시킨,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런 두뇌 손상을 제외하고는 완전히 정상인 사람들을 연구했습니다. As a result, 그 결과로서 they were blank to make decisions or function effectively in the world. 그들은 할 수 있느냐, 할 수 없느냐를 물어보는 건데요. 사실은 여기 이 문제의 정답은 뒷문장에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뒷문장 먼저 해석해 보겠습니다. While they could describe exactly how they should have been functioning. 뭐뭐이지만 그들이 정확히 묘사할 수 있지만 그들이 어떻게 function 해야 되는지, function이라는 단어는 요 문맥에서는 바로 behave, 행동하다는 뜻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정확히 알고 있지만 they couldn't determine where to live. 그들은 뭐 할 수 없었나요?
보면 알겠지만 not determine, 결정할 수 없습니다. 어디에 살지 그리고 무엇을 먹을지 그리고 and what products to buy, 어떤 물건을 살지에 대해서. 다시 말해서 그들은 결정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지금 A번의 정답이 바로 unable이 됩니다. 그 결과로서 그들은 결정을 할 수 없습니다. 또한 효과적으로 행동할 수 없습니다. 세상에서 이렇게 되겠지요. This finding contradicts supports the common belief. 중요한 어휘가 나오는데요. Contradict, 뭐뭐와 모순되다, 뭐뭐와 상충하다의 뜻입니다. Support는 뭐뭐를 지지하다, 뭐뭐를 부양하다의 뜻이죠. 요 문맥에서처럼 서로 반대의 뜻인데요. Common belief는 바로 상식, 흔한 믿음입니다. 여기 that절은 동격의 that절로서 belief와 that절이 똑같은 내용입니다. 의사 결정이 바로 이성적이고 이성적인 그리고 또한 논리적인 생각의 핵심이다 라는 그런 상식을 지지하느냐 또는 그런 상식에 어긋나느냐 라는 부분이죠. 보면 알겠지만 어떤 감정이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친다? 의사결정과 감정은 예전의 생각대로 본다면 전혀 다른 별개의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좀 전에 얘기했듯이 decision making, 의사결정은 바로 이성적인 논리적인 생각의 핵심이다. 그러니까 감정과는 전혀 상관없다 라는 거기 때문에 그런 믿음과 상충되게 됩니다. 그런 믿음과 모순되게 됩니다의 contradict가 정답이 되겠죠. But modern research shows, 하지만 현대 연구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The affective system provides critical blank to your decision making. Affective는 바로 정서의 감정의 이런 뜻이죠. 정서 체계가, 감정 체계가 중요한 도움을 주고 있느냐 아니면은 중요한 그런 방해를 하고 있느냐라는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보면 알겠지만 affective system이 상당히 도움이 된다. 그게 없다면은 결정을 내릴 수 없다 이 뜻이기 때문에 C번의 정답이 바로 assistance, 아주 중대한 도움을 줍니다. 당신의 의사결정에. By helping you make rapid selections. 너를 도와줌으로써. 뭘 도와주나요? 바로 빠른 결정, 빠른 선택을 하는 것을 도와줌으로써 당신에게 도움이 됩니다. Between good and bad. 옳고 나쁨. Reducing the number of things to be considered. 바로 고려돼야 할 그런 것들의 수를 줄여줌으로써. 다시 말해서 예전과는 달리 감정이 상당히 의사결정에 큰 도움을 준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enable, 두 번째 contradict, 세 번째 assistance가 바로 정답이 되겠습니다. 31번 빈칸에 알맞은 말을 고르시오. People are attracted to individuals and things they cannot readily attain. 사람들은 끌립니다. Be attracted to라는 단어가 바로 뭐뭐에 끌린다, 뭐뭐에 매료된다의 뜻이죠. 사람들이나 또는 물건에 끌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they cannot readily obtain이 바로 앞에 나온 두 가지 individuals와 and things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쉽게 가질 수 없는 것. Readily라는 단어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쉽게 easily라는 뜻이죠. 그래서 쉽게 가질 수 없는 것에 항상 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In the case with things, 물건의 경우에 people are more attracted to a desired object. 사람들은 더욱더 끌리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이 소망하는, 욕망하는 물건, 갖고 싶어하는 물건에 더 끌리게 됩니다. Because it is out of their reach. Out of their reach는 within reach랑 반대되는 뜻인데요. 바로, 바로 그들의 수중에 없는, 그들이 닿을 수 없는 곳에 있는, 그들이 가질 수 없기 때문에 더 갖고 싶어 합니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When the object of desire, 바로 욕망하는 물건, 갖고 싶어하는 물건이 is finally gained, 마침내 갖게 됐을 때 the attraction for the object rapidly decreases. 지금 주어가 attraction이지요. Decrease가 바로 동사인데 그 물건에 대한 매력도는 급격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Christmas presents, 바로 크리스마스 선물이 provide a good example of this phenomenon. 좋은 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의 phenomenon은 바로 현상이라는 뜻이죠.
Toys children wanted all year long. 지금 children부터 all year long이 바로 toys를 꾸며주고 있는데요. 아이들이 원했던, 1년 내내 원했던 그런 장난감들은 are thrown away, 버려지게 됩니다. 던져지게 됩니다. Several days, 며칠 지난 후에. 뭐 한 후인가요? After they are taken from gift boxes under the tree. 그들이 바로 가져졌을 때, gift box, 바로 선물 상자로부터 뜯겨졌을 때, 그 크리스마스 트리가 되겠죠? 크리스마스 나무 아래에 있는 선물 상자로부터 뜯겨져 나간 후 며칠이 지나면은 금방 싫증을 내서 던져버리게 됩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The phenomenon also holds true. 이러한 현상은 또한, hold true는 중요한 숙어입니다. 사실이다 또는 유효하다는 뜻입니다. 사실입니다. For human interaction. 사람들의 그런 관계에서도, 소통에서도, particularly, 특히 in the early stage of a developing relationship. 초기 단계란 뜻이죠. 그래서 서로 감정이 싹트는 그런 발달하는 싹트는 그런 관계의 초기 단계에서 더욱더 사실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The common dating rule, 보통의 데이트하는 규칙은 has scientific merit, 바로 그런 과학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An individual should not always make himself or herself readily available. 개인은, 사람은 반드시 뭐뭐한 것은 아닙니다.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아닙니다. 뜻이죠. Not always. 그 자신을 쉽게 이용 가능하게, 쉽게 만날 수 있게 해서는 안 됩니다. To the person, 어떤 사람인가요? They are targeting for. 그들이 목표하고 있는 사람. 계속 꾸며주고 있죠. Longer term relationship. 더 오랜 기간을 만나고 싶어하는 그런 관계를 유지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는 쉽게 이용 가능하게, 쉽게 만날 수 있게 해서는 안 됩니다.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a certain level of blank will make you more of a mystery and a challenge.
빈칸의 어느 정도의 수준이 너를 더욱더 신비스럽게 만듭니다. 그리고 또한 도전적으로 만듭니다. 다시 말해서 당신을 더욱더 좋아하게 만들게 될 것입니다. 더 도전하도록 또 더욱더 신비스러운 느낌을 가지도록 할 것입니다. 지금 결정적인 힌트는 위에 나와 있습니다. 항상 쉽게 이용 가능하게 또는 쉽게 만나지 말아야 된다. 자신이 목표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그래서 정답은 unavailability. 바로 쉽게 만나지 않는 것 또는 이용 가능하지 않은 것, 이런 것이 상당히 인간관계에서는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3번 Questions convey interest. 질문은 바로 관심을 배달합니다. 전달합니다. But sometimes the interest they convey. 하지만 그들이 전달하는 그런 관심은 is not closely related to. 아주 가깝게 관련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not이 있지요. 그래서 꽤 정말 가깝게 연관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What the person is trying to say. 그 사람이 말하는 것과. Sometimes the distraction is obvious. 중요한 단어가 distraction인데요. Focus, concentration이라는 단어와 반대되는 뜻이죠. 그래서 집중을 못하게 하는 것, 또는 주의 산만, 이런 단어가 바로 집중을 방해하는 것이 바로 distraction이 되어 있습니다. 질문이라는 것은 상당히 방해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런 것이 상당히 분명합니다. If you are telling a friend, 당신이 친구에게 이야기할 때 all the unpleasant things, 그런 모든 불쾌한 경험들, 불쾌한 것들에 대해서 you experienced on your vacations, 당신이 방학 때 경험했던 모든 불쾌한 것들을 이야기한다면 and she interrupts, 그리고 그녀가 방해한다면, 중간중간에 말을 끊는다면, interrupt는 보통 대화하는 중에 어떤 사람이 말을 할 때 중간에 끼어드는 걸 이해합니다. 그래서 대화를 방해한다면 with a lot of questions, 많은 질문으로 about where you stayed, 네가 어디에 머물렀느냐 등과 같은 그런 쓸데없는 질문을 하게 된다면 you won't feel listened to, 당신은 지금 듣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At other times, 또 다른 때는 people seem to be following, 사람들이 이야기를 잘 따라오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but can't help trying to lead. Can't help ing 또는 can't stop ing는 뭐뭐 할 수밖에 없다의 뜻입니다. 그래서 lead, 대화를 이끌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말하고자 하는 사람은 상대방인데 자신은 듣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자기가 자꾸 리드하는 대화의 주도권을 잡게 되는 그런 현상이 있다는 거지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These listeners, 이러한 청자들은, 듣는 사람들은 force their own narrative structures, 그들 자신의 narrative, 바로 설명하는, 서술하는 구조를 강요를 합니다. 우리의 경험에. Their questions assume that, 그들의 질문들은 that절 이하를 assume, 가정하다의 뜻이죠. 가정하고 있습니다. 뒤에 나오는 것은 바로 예시입니다. Problems should be denied. 바로 문제들은 거부돼야 돼. Or made to go away. 그리고 또한 만들어져야 돼. 사라지도록. 그러니까 문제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내용입니다. Everyone should be together. 모든 사람들은 함께 있어야 돼. Bullies must be confronted. 바로 남을 못 살게 구는 사람들은 confront, 대면해야 돼. Confront는 뭐뭐를 대면하다, 직면하다 뜻이죠. 그러니까 대면되어야 돼, 맞서야 돼 라는 뜻입니다. By finishing our sentences. 맨 마지막 문장이 좀 헷갈리는데요. 여기까지 일단 끊어보겠습니다. 우리의 문장들을 끊음으로써, 자기들 마음대로 듣는 사람이 끊음으로써 pumping us with questions. 이게 주어 하나고요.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pushing이 바로 주어 두 번째인데요. Pump, 몸을 주입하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막 던지는 것. 그리고 otherwise, 그렇지 않다면 pushing us to say, 우리가 말하게 만드는 것. Push A to B는 바로 A가 B하게 강요하다. 그렇게 어떤 위협을 또는 자꾸 스트레스를 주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게 만드는 것은 what they want to hear, 그들이 듣고 싶어 하는 것을. Controlling listeners, 바로 듣는 사람들을 제어하면서 통제하면서 그런 것들은 violate, 이게 지금 동사입니다. 그래서 질문을 막 던지고 그들이 듣고 싶어하는 대로 우리가 말하게 만드는 것은 우리의 권리를 해치는 것입니다. 침범하는 것입니다. To tell our own stories. 우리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우리의 권리를 위협하는 것입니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시 빈칸을 본다면은 그러한 질문은 that절 이하를 가정하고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정답은 지금 1번입니다. 우리의 이야기들이 바로 그들의 대본, 그들이 생각하는 대로 맞아야 됩니다. 그런 것을 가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듣는 사람, 청자가 생각하는 대로 말하는 사람을 조종하려고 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꼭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번은 Friends should share everything. 지금 친구들에 대한 내용이 아니지요. 그리고 또한 공유에 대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2번이 정답이 될 수 없고요. 3번은 People have different tastes. 사람들은 다른 그런 취향이나 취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취향이나 취미에 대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안 되고요. Many questions are always better. 많은 질문들은 항상 더 낫다. 지금 많은 질문들이 오히려 distraction, 바로 주의 집중을 못하게 만든다. 주의 분산을 가져오는 그런 효과를 지닌다로 설명했으니까 이 부분도 틀렸고요. Their problems can be solved at once. 그들의 문제들은 한꺼번에 풀릴 수 있다. 지금 한 번에 풀린다는 내용이 아니죠. 듣는 사람이 말하는 사람을 자꾸 조종하려고 한다의 표현이기 때문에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써 첫 번째 설명을 마치겠습니다.